샘플 문제를 설명드리기 전에 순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를 작성한다, 프로그래밍을 한다, 뭐 C 언어, 자바 언어 이용을 해서 이제 코딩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코딩하기 전 단계가 순서도를 만드는 단계가 있어요. 순서도를 먼저 만들어줍니다. 알고리즘, 알고리즘이란 것은 논리적인 절차를 의미를 하는데, 프로그램 개발하는 데 있어서 어떤 논리적인 절차가 있을 겁니다. 그 절차를 순서도라는 양식에 맞춰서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 절차를 가지고 코딩을 하는 겁니다. 간단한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이 과정을 생략을 하고 바로 코딩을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큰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알고리즘, 어떤 절차, 논리적인 절차를 찾아내고 만들어내서 누구나 알 수 있는 이제 순서도 양식에 맞도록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순서도가 이제 그런 의미로 이제 사용이 되는데, 이 순서도를 만들어야만 그 다음 코딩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시험은 순서도는 출제되지 않고요. 이 코드만 출제가 되는 거예요. 자, 코드만 출제가 되는데 이것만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되지만은 전체 프로그래밍 하는 과정에서는 순서도를 만들고 그 다음에 코딩을 하기 때문에 이 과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순서도에 대해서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순서도는 시험에 출제되지는 않습니다. 자, 일에서 십까지 덧셈을 하는 합계를 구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물론 이렇게 간단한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순서도를 만들 필요 없습니다. 바로 코드 작성하면 되죠. 하면 되는데 전체 과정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순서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에서 합을 구할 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사람은 어떻게 계산을 합니까? 일에다가 이를 더해서 삼을 구하죠. 삼에다가 삼을 더해서 육이 되고, 육에다가 사를 더해서 십이 되고, 십에다가 오를 더해서 십오가 되면서 계속 누적하는 개념으로 계산을 할 거예요. 그죠? 자, 계산해서 마지막 오십오라고 결과를 만들어내게 될 겁니다. 컴퓨터도 그런 방식으로 구합니다. 비슷하게 구하는데 접근을 할 때 규칙을 찾는 거예요. 컴퓨터는 단순합니다. 단순하기 때문에 규칙을 줘야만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컴퓨터는 입력을 주고요. 이 입력값을 가지고 처리, 프로세싱을 해야 되는 거예요. 프로세싱을 해야만 출력을 할 수가 있죠. 입력 데이터 일, 이, 삼, 사 이런 입력 데이터가 있을 수가 있고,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인지 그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야만 컴퓨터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규칙을 찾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규칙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두 가지 규칙을 찾을 건데, 첫 번째는 각 항의 값을 찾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항의 값은 일이죠. 두 번째 항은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이, 삼, 사, 오가 되는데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일을 더해주면 두 번째 항의 값을 구할 수가 있죠. 두 번째 항에서 세 번째 항은 어떻게 구할 수 있습니까? 일을 더하면 세 번째 항을 구할 수가 있어요. 네 번째 항은 세 번째 항에다가 일을 더하면 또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항의 값은요, 만일 넘버라는 변수를 이용을 한다라면, 자, 변수라는 것은 값이 바뀌는 것을 변수라고 얘기를 하죠. 상수라는 것은 바뀌지 않은 값을 이제 상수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항상 이제 고정되는 값을 이제 상수라고 얘기를 하고, 변수는 말 그대로 값이 계속 바뀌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값이 계속 바뀌잖아요. 이런 바뀌는 값을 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변수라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각 항을 저장하는 변수를 넘버라고 일단 생각을 하도록 할게요. 넘버라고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공간을 만들었어요. 이 넘버를 이용해서 규칙을 찾아야 되는데 넘버 플러스 일이라고 우리가 찾으면 되는 겁니다. 현재 항, 자, 이게 첫 번째 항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일 더하기 일 하게 되면 이 결과값을 좌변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은 이가 되죠. 자, 이건 현재 넘버가 되고 다음 항의 넘버가 되는 거예요. 다음 항의 넘버를 구하기 위해서는 현재 항의 넘버 값에다가 일을 더해주면은 다음 항의 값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이건 다 적용이 되는 거예요. 동일하게 규칙이 되기 때문에 예외가 있으면은 안 됩니다. 다섯 번째 항, 자, 오가 들어가면은 육이 되죠. 여섯 번째 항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합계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항의 값은 일이죠. 첫 번째 항까지 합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일이 되죠. 자, 두 번째 항까지 합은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 항까지의 합계하고 두 번째 항을 더해주면 되죠. 요렇게 더해주면 삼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이제 합계하고 세 번째 항하고 더해주면은 또 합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합계하고 네 번째 항의 값하고 더해주면은 네 번째 항까지 합을 또 구할 수가 있죠. 규칙을 한번 이끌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계를 sum이라고 할게요. sum이라는 변수에다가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sum 해서 더하기 넘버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이것의 의미가 뭡니까? 이게 넘버가 되는 거죠. 값이 일처럼 계속 고정되는 게 아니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값이 바뀌는데 이 값은 위에서 넘버라고 정의했을 때에 그 변수 값이 되는 겁니다. sum에다가 넘버를 더하게 되면은 다음 sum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두 가지 규칙을 찾게 된 거예요. 이 규칙을 이용을 해서 순서도 기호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도 기호는 여러분들 아실 필요 없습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렇게 타원형으로 표현하게 되면 이게 시작 혹은 끝을 나타내는 겁니다. 프로그램의 시작과 끝을 나타내는 거고요. 그리고 프로그램은 기본적으로 입력, 처리, 출력 순서대로 진행이 됩니다. 입력 단계 보시면은 넘버가 일로 초기화가 되었고, 자, 이렇게 뭐 일이 되었는지 영으로 되었는지 이거 중요한 거 아닙니다. 자, 이런 것들은 신경 쓰실 필요 없어요. 자, 넘버를 일로 초기화를 했네요. 자, 첫 번째 항을 의미를 하겠네요. sum은 영입니다. 자, 첫 번째 항의 합계는 일이 돼야 되는데 왜 영이 되느냐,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처리하는 과정에서 첫 번째 항의 합이 계산이 됩니다. 신경 쓰실 필요 없고요.
자, 그 다음 이게 조건문이 되겠습니다. 넘버가 십보다 작거나 같으냐 반복을 시키는데 이 조건을 만족하는가에 따라서 반복이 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이 조건을 만족할 때 true가 되죠. true. 참일 때 아래쪽으로 분기하는 겁니다. 만족하지 않을 때 false일 때는 빠져나오는 거예요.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다. 무슨 뜻입니까? 넘버가 일, 현재 일 값을 가지잖아요. 그럼 일, 일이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넘버가 십보다 작거나 같으냐? 이 조건 만족하죠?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자, 십까지도 만족하죠? 십일이 되었을 때는 어떻습니까? 자, 넘버가 십보다 작거나 같으냐? 만족하지 않죠. 그때는 빠져나온다. 그런 설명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조건이 있어야만 반복 구조를 빠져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넘버가 일단 일이 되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true가 되면서 수행이 되는 겁니다. sum을 계산을 하게 되는 거죠. 넘버가 일이 되고 현재 sum은 영이 되죠. 자, 더하게 되면은 sum은 일이 되는 겁니다. 첫 번째 항까지의 합이 계산이 된 것이죠. 그리고 넘버를 일 증가시킵니다. 현재 넘버가 일이 되고 일을 더하면 이제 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반복시킵니다. 조건을 확인합니다. 십보다 작거나 같으냐? 음, 만족하죠. 또 반복을 해요. 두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고 넘버 증가시키고 계속 반복을 합니다. 반복을 하다가 넘버가 십일 값을 가질 때는 false가 되면서 빠져나오고요. 이것은 출력 기호가 되겠습니다. 자, 쉼표해서 두 가지를 출력을 하는데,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 출력을 하는 거예요. 앞에 있는 것은 큰 따옴표로 이렇게 이제 묶여져 있죠. 자, 이것은 문자 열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자, 일부터 해서 등호까지 그대로 출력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뒤에는 sum이라는 변수죠. sum 변수에는 열 번째 항까지 합이 오십오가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오십오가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엔드에서 끝나게 되는 거예요. 자, 이 순서도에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이 처리문이 되는 거예요. 자, 조건문이 되는데 이 조건문의 이해가 중요한 겁니다. 왜 여기서 십이 아니고 구는 왜 안 되는지, 십일은 왜 안 되는지, 부등호 방향이 꼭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것인지, 크거나 같다 혹은 등호, 크다, 작다 많잖아요. 그죠? 여러 가지 부등호 중에서 왜 이 부등호가 들어갔는지 그 이유를 판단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을 판단을 하려면은 눈으로 판단할 수는 없어요. 만약 이 부분에 십을 blank로 해서 한번 찾아보세요라고 만일 이제 문제를 주잖아요. 물론 이렇게 시험에 나오진 않습니다. 순서도는 나오지 않습니다. 나오지 않지만은 C 언어 혹은 자바 언어, 파이썬 문법에 맞도록 물어볼 수는 있어요. 이렇게 이 부분에 정수값을 찾아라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을 찾는 방법은 디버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각각의 변수의 값이 어떻게 바뀌는지 추적을 할 수 있어야만 여기에 blank를 채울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컴퓨터가 어떤 순서대로 진행이 되는지 그것을 손으로 쫓아가는 겁니다. 사람이. 자, 스타트 시작이 되었죠. 넘버 변수에다가 일을 대입을 합니다. sum에다가 영을 대입을 합니다. 조건 나왔죠. 어, 넘버가 십보다 작거나 같으냐. 음, 현재 넘버 값이 일이 되기 때문에 조건을 만족하죠. true가 됩니다. 그럼 아래쪽으로 분기를 하죠. sum은 넘버를 더 더해주면 되겠네요. 누적을 해주면 되겠네요. 자, sum에다가 일이 되죠. 더해서 일이 되었습니다. 넘버는 일 증가시킵니다. 자, 또 반복을 하죠. 조건 판단합니다. 음, true죠. 넘버가 이가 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해요. 자, 반복을 해서 number, sum 계속 구합니다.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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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되겠죠. 자, 쭉 구하고 마지막 넘버 값이 구 값을 가졌을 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구라는 값을 가졌어요. 자, sum, 이전 sum하고 구하고 이제 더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사십오가 될 거고요. 사십오가 되고요. 일이 더 더해지면 십이 되겠죠. 반복을 합니다. 자, 아직까지는 이 조건 만족하죠. 어, true가 됩니다. 어, sum을 구해 볼게요. 오십오가 되죠. 자, 오십오가 되고 넘버는 현재 십이 되고 일을 더하게 되면 십일이죠. 자, 잘 보세요. 여기서 넘버가 십보다 작거나 같으냐 이 조건 만족하지 않죠. 그냥 false가 되는 겁니다. 그냥 빠져나오고요. 출력을 했을 때 이 결과가 나오죠. 그러니까 사람이 생각하는 오십오라는 결과가 디버깅을 했을 때도 동일하게 나오잖아요. 아, 그러면 이게 맞다는 얘기입니다. 만일 이게 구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구 값이 들어갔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마지막 단계는 수행이 안 됐겠죠. 만일 십일이라고 들어갔으면 한 번 더 반복을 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디버깅을 해야만 여기에 정확하게 십이 들어가는 것인지 구가 들어가는 것인지 십일이 들어가야 되는 것인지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부등호도 마찬가지입니다. 등호가 만일 없다라면은 디버깅 결과가 또 달라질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디버깅을 통해서 내가 제대로 이제 순서도의 어떤 조건문이라든지 제대로 만들었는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